용복 씨 하트 한번 해주세요. 필릭스 여기도.
용복씨!
영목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좀 쉬셨어요?
쉬지도 못했죠? 잘 쉬었어요?
아침부터 너무 멋지신데요.
진짜 반장님인데?
교복, 고, 교복 패션입니다. <laughs>
조심, 조심. 먼저, 먼저. 먼저, 먼저 더, 먼저 더.
어, 위험해요, 위험해요, 위험해요.
조심하세요. 먼저 가십시오.
길 좀 터주세요. 서 계시지 마시고. 예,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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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
여기 조금만 떨어질게요. 저희 빨리 가겠습니다. 빠르게 지나갈게요.
자, 앞으로 더 갈게요.
믹스씨 모닝 하트 한번 부탁드려요.
의자 내려오세요.
모닝 하트.
여기도 고마워요.
아침을 밝힙니다.
아,
갤럭시 모델도 되시고 축하드려요.
축하드립니다. 조금만. 자, 우리 뒤에 보시고 좀 빠르게 지나갈게요.
필릭스 여기도 하트 한번 해주세요.
뒤에 조심.
오, 갤럭시. 엣지, 엣지, 엣지 있게.
오. <laughs>
한번 보여주세요.
자, 우리 뒤에 보시고 앞으로 좀 빠르게 갈게요.
아이고.
어, 들어가 장난이 아니네.
용복 씨 여기, 여기.
어.
골고루 한 번 더요.
어, 멋있어.
기자님 조금만 빠르게 가겠습니다. 네.
네, 좀만 빨리 갑시다. 아, 뒤에 의자 있어, 뒤에 의자. 거기 의자야, 거기 의자야. 의자야, 의자, 의자, 의자.
자, 우리 앞자리 좀 빠르게 가주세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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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면 안 돼요.
자, 빠르게 가주세요. 앞에 보시고 가세요.
밀면 안 돼요, 밀면 안 돼요.
앞에 보시고.
가서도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.
자, 우리 의자 위험하니까 내려오세요.
혹시 멋있게 하고 오세요, 진짜. 오, 오.
아, 투어도 너무 고생 많으실 것 같아. 바로 넘어가셔야 되고.
거기 아니야?
앞, 앞에 사, 뒤에 사람 있으니까 보고 가세요. 보고.
거기 아니야?
앞에 플래시 좀 꺼주세요. 앞에 플래시 좀 꺼주세요. 앞에 플래시 좀 꺼주세요.
아, 눈부시죠?
뒤에 사람 보시고 가세요. 뒤에 사람 있으니까. 자, 앞에 보세요. 앞에. 앞에 보세요. 앞에 보세요.
좋아요? 성능 좋아요?
노래 듣고. 가자, 가자, 가자.
아침에 뭐 좀 드셨어요?
네?
아침에 뭐 좀 드셨어?
아, 네.
기내식도.
저희 왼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자, 여기 감사.
조심히 다녀오세요.
잘 다녀오십시오.
용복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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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복씨.
잘 다녀와요.